안녕하세요. 오늘 수영하러 왔어요. 수영하러 갈게요. 아준아, 잘 잤죠? 어, 아직 졸려? <laughs> 어, 어, 아직 졸려? 아니야, 아직? 어, 잠에 취했어. 지금 잠에 취했어. 아준아, 수영장 다 도착했어.
먼저 내려 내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아영입니다. 안녕하세요.
오야야야야야, 우리 아준이 일어났어요. 우리 아준.
이야, 이거. 우와.
너무 좋은데?
이거 뭐야? <laughs>
뭐야? 우와, 뭐야? 우와, 여기. 아, 이게 워터, 이게 워터룸이야, 워터룸? 어, 미쳤다, 이야. 와, 장난 아니다, 여기. 와.
아영이는 잘 당기고 있어요. 있어요.
아영이 벌써 발라놓으면 어떡해요, 할아버지?
박수 세 번 시작.
아영아, 수영복 입죠. 수영복 입죠. 방수기저귀 입어야 돼, 방수기저귀.
가만히 있어봐.
<laughs> 자, 아준아, 너 걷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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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걷자. 앞으로 오세요.
아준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우리 아준이 이렇게 잘 걸어. 아이고.
이야, 이렇게 잘 걸어.
아준아.
이렇게 잘 걸어.
우리, 우리, 우리 아영이 걷나?
일어나기는 해봐. 자, 어, 아영이 하네 오늘부터?
네?
어.
아, 조심해, 자기. 돌멩이 많아. 그러면 오빠 그 앉아서 그 한.
응.
아, 소리야! 아소야! 아준아!
할아버지, 할아버지 없다. 할아버지 없다.
그래, 할아버지 어디 갔어? 깜짝 놀랐어?
할아버지 없다. 할아버지. 반응이 없어. 누가?
앞에 있는 엄마, 얘 안 내려봐. 잘해, 잘해. 수, 영, 아, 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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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징, 목욕시켜, 징, 징, 배고파요, 징, 징. 바바바바바. 어, 뭐.
표정이 굉장히 편해 보여요.
아니, 이렇게 하니까 뭐 닮았다. <laughs> 아니, 아준이 엄마 닮았어요? 응? 아이고, 아서 인사해주세요. 아서야. 아서 이렇게 이뻐요. 우리 아서는 지금 즐기고 있어요. 저 이런 거 처음 타봐요. 그죠? 네. 아영이, 어머머머. 아영아, 너 뭐 그렇게 먹어요? 어? 그 사탕 아니에요? 아영아, 그 사탕 아니야. 아, 아. 자, 오요, 요.
물에 들어가 보자. 이요, 이요, 얄랄랄랄랄랄라.
자, 우리 아준이, 아준이. 어, 엄마? 엄마?
엄마, 아빠.
엄마, 엄마. 아영 베이비, 아영 베이비 배고파요?
아준아, 물속이야. 음, 아준아.
야, 저도, 자, 저도 파도가 왔어요.
어머니하고 머리 씻어. 아유.
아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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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빠야! 아빠야! 어디 사우나 하다 나오셨어요? 네. 아준이 다 됐어요. 우리 아준이. 오, 샤워 다 했어요. 우리 아준이.
완전 개운해 지금.
우리 아준이 개운했어. 오늘 왠지 분유 먹으면은 잘 삐린데요? 잠을 어, 눈빛이 지금 거의 반이 감겼어.
눈빛이 지금.
엄마 이거 이거 애들 이거 되게 좋은 거거든. 아영이 지금 지금 밥 들어가니까 굉장히 신났어. 지금 발 동동동동. 수영하고 먹는 밥이 굉장히 맛있는 밥인데, 그지? 아영아, 너무 맛있지? 어, 나중에 수영하고 엄마랑 라면에 김치에다 먹자. 알았지? 잘 먹네. 할머니 품에서. 아준이도 잘 먹네. 우리 아영이, 아이고 예뻤다. 이거 뭐 안 돼. 이거 찌지 찌지 찌지. 이거 많고 말고요. 우리 아영이 거울 좋아하지요? 이야, 우리 아영이 거울 좋아해요? 어? 예뻐? 오, 오. 아, 엄마, 엄마가 더 예뻐? 어, 고마워. 어, 고마워. 어, 고마워. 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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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아, 언제? 어, 얘 체력이 넘쳐나 그냥. 어머머. 아서야, 수영 한 번 더 해?
자, 아준이.
아준이, 아빠 아빠 했으니까 아빠.
다음 아준이.
아빠, 아빠, 아빠. 아빠.
아, 아빠 있어?
<laughs> 아빠래, 아빠래. 응.